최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와중에 대구 경북 의원들이 해외 연수를 떠나 불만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구시의회 기획행정위원회는 지난달 28일 7박 9일 일정으로 북미 지역 연수를 떠났습니다. 직원 16명이 쓴 금액은 모두 1억 3,357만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당시는 전날 국내에서 신종 코로나 4번째 확진자가 나왔고 대구에서 의심 환자가 잇따라 나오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대구시 공무원 노조와 칠곡군 주민들은 성명서와 1인 시위, 국민청원을 통한 강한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이처럼 여론이 악화되는 상황에서 대구시의회 A의원이 지난 12일 열린 제272회 임시회 제1차 문화복지위원회에서 대구시 B대변인에 대해 언론을 통해 해외 연수 논란이 보도된 것에 대해 오히려 대변인실은 뭐 했습니까? 라며 질책하듯 불만 섞인 질문까지 한 것으로 전해져 논란이 더욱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에 해당 의원은 그런 취지의 뜻이 전혀 아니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대구시의 한 관계자는 통화에서 코로나19 확산 방지에 이 시간에도 총력을 쏟으며 고생하는 공무원들이 있다며 해외 연수 등 논란이 더 이상 확산되지 않고 모두가 힘을 모아 이 난국을 잘 이겨냈으면 한다고 긍정의 뜻을 전했습니다. 경북신문TV 전유진이었습니다.